네, 빌통은 남아프리카에 시작된 전통 육류 간식으로서 해외에서 주목하고 있는 high protein beef snack입니다. 일반적인 육포와 달리 자연건조의 대안인 공기건조로 300시간 동안 건조하여 영양 손실 없이 육포보다 2배 높은 단백질, 현대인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는 소비자 친화적인 간식입니다.
네, 뉴트리래빗은 최근에 트렌드에 맞게 건강기능식품 제조 플랫폼입니다. 기존에 건강기능식품을 제조하려면 공장에 직접 연락을 해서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원료, 재료, 그리고 기능성, 기타 등등이 여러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원료, 제형, 패키지 등 이걸 한 번에 제품으로 만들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네, 레비테이트는 간편하고 그리고 맛있게 아주 쉽게 드실 수 있는 RTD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 이지블렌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일상생활에서 운동할 때도 내지는 쉴 때도 술을 마실 때도 또는 정말 건강하고 즐겁게 일상을 즐길 때에 저희 브랜드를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기술력도 갖추고 또 일상 속에서 고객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스윗도어는 한국의 넘버원 발효 기술로 식물성 대체유, 식물성 발효음료를 만들고 있는 푸드테크 기업입니다. 예, 스윗도어는 푸드테크 기업이자 소셜 벤처 기업입니다. 우리 농산물을 만들어주신 농부들의 재료를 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농부님들의 재료를 좀 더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 스윗도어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 특허를 가지고 만들었고, 지금 현재 기술 특허 그리고 다른 신용신안을 비롯해서 국내 특허를 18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미트런랩이라는 회사는 축주분들이 정직하고 좋은 양질의 어떤 제품들을 생산하는 데 집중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 소비자분들께는 합리적인 가격과 합리적인 소비를 이끌어낼 수 있는 축산물 스마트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구심점 역할을 하기 위한 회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사실 스타트업 입장에서의 어떤 회사로 성장하고 싶으신가?
돈을 많이 버는 회사로.
하나, 둘, 셋, 푸드테크 화이팅!